야, 이거 봐봐. 이거 요즘 완전 핫한 게임이야. 돈도 벌 수 있대.
아니, 근데 그거 혹시 도박 아니야? 요즘 그런 앱 많다던데?
에이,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. 다이 운 좋잖아. 돈 금방 모을걸?
우와, 진짜 돈 벌 수 있어? 나도 한번 해볼까?
그만해야 될 텐데.
어, 잠깐. 순식간이었어. 돈이 다 사라져버렸어.
그게 도박의 무서운 점이야. 손가락 몇 번으로 전부 다 잃을 수 있는 거지.
그냥 재미로 하자고 한 건데 미안. 다시는 안 할게.
우리 다시는 이런 거 하지 말자.
그래.